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유방조직검사 세 가지의 장단점, 그리고 그러면 언제 이런 조직검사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원래 제일 처음 혹에 대한 조직검사는 세포검사가 제일 처음으로 시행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많이 사용이 됐었는데, 문제는 세포, 혹을 이루는 몇 개의 세포만 보다 보니까 정확도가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혹이 있을 때 이 혹을 이루는 세포는 하나가 아닙니다. 이게 암이라고 했을 때 암세포만 있는 게 아니라 암세포도 있지만 암세포가 아닌 정상적인 세포들, 면역세포들, 결합조직세포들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게 되는데, 찔렀을 때 암세포가 안 나오고 정상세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썩은 과일을 이용해서 조금 이해를 돕고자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한번 보실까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복숭아가 혹이라고 했을 때 이 주사 바늘을 찔러서 검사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문제는 혹이 있을 때 혹 전체가 암이 아니라 여기에 이 썩은 요 부분이 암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세침 검사를 할 때 요 부분을 찔러서 조직을 얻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초음파로 그걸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못해서 요렇게 찔렀다, 이렇게 되면은 이쪽을 찔러야 암세포가 나오는데 이쪽을 찔러게 되면 정상세포가 나오겠죠. 그래서 세포검사를 보내서 결과가 나왔을 때 실제적으로는 썩은 부분이 있고 이 혹은 암이지만 정상세포가 나왔기 때문에 세포검사상에서는 암이 아닌 양성혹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이 너무 단단할 경우 세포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포검사는 정확도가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됩니다. 그래서 조직의 양이 더 많은 숲을 볼 수 있는 검사 방법이 필요했고, 그래서 개발된 게 중심침 생검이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중심침 생검을 어떻게 하는지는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고, 이 중심침 생검은 굵은 바늘로 혹의 일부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직량이 많아요. 그래서 정확도가 아주 많이 올라갑니다. 구십칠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아주 훌륭한 정확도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방혹에 대한 조직검사는 중심침생검, 이 총조직검사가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세포검사를 좀 조직검사를 하는 병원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건 아주 오래전의 방식이고 요즘에는 이 총조직검사로 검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총조직검사도 한계가 있습니다.
총조직검사로는 이 혹이 정확하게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는 그런 종류의 혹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들이 관내유두종이 있고요, 섬유선종이 있고요, 그리고 비정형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총조직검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단한 조직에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관내유두종은 굉장히 흐물흐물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내유두종을 검사를 총조직검사로 하게 되면은 정확한 비정형세포가 있는지 어떤 암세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기가 좀 상당히 어려워요. 섬유선종 같은 경우는 이게 섬유선종과 아주 비슷한 엽상종양이라는 거가 있는데, 이 엽상종양은 섬유선종이랑 조직학적 소견도 굉장히 비슷하고 세포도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조직검사로는 이 두 가지의 혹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엽상종양은 굉장히 빨리 자라기 때문에 한 달만 해도 막 두 배, 세 배 이렇게 자라서 꼭 구별해서 엽상종양이면 반드시 수술해야 되는 그런 혹인데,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는 총조직검사가 좀 부정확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조직검사를 했는데 비정형세포가 있다 또는 비정형 유관증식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실제로 암 전 단계인 비정형 세포인 건지 아니면 이미 암인 건지 이거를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걸 구별하려면 결국엔 혹을 다 떼어내서 전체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서는 총조직검사가 조금 부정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세 가지 관내유두종이라든지 어떤 섬유선종과 엽상종양을 구별한다든지 비정형세포와 암세포를 구별한다든지 이런 거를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바로 수술로 조직검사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처음부터 수술을 해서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는 요즘엔 거의 없어요. 총 조직검사로 했는데 거기서 조금 애매할 경우 이 혹을 다 제거할 겸 정확하게 어떤 상태의 혹인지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 수술을 진행을 하는 조직검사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미세석회화가 있어요. 미세석회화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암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반드시 조직검사가 필요한데 이 미세석회는 초음파에서는 안 보여요. 이렇게 가느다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조직검사 방법이 없고 결국에는 미세석회가 있는 부분에 유방 조직을 수술로 떼어내서 검사를 하는 수술적 생검을 해야 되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수술도 단점이 있어요. 흉터가 많이 남는다는 거죠. 또 하나는 굉장히 복잡해요. 국소마취로도 할 수 있지만 전신마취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럼 마취 준비도 해야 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조직검사의 대표적인 이 세 가지 방법들의 장단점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고, 그러면 맘모톰은 어떤 방법인지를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